안녕하십니까. 드디어 설악산에 왔습니다. 이 설악산은 말이죠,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아주 엄청난 곳입니다. 저도 고등학교 때 한번 와봤고요. 또 대학교 때 한번 와봤고요. 또 성인이 돼서 한번 와봤고요. 지금은 이제 나이가 많이 먹고 와봤는데, 여기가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쭉 올라갑니다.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한 20분 갑니다.
케이블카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탑승권을 구입하신 분들께서는 2층 탑승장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절대로 뽀뽀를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냥 눈으로 뽀뽀를 해야 되는 그런 케이블카입니다.
케이블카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
그 속초는 뽀뽀를 하게 되면은 이 오뎅이 될 수가 있지만, 여기는 눈으로 뽀뽀를 하기 때문에 눈병이 납니다. 또한 여기 설악산에 딱 와서 케이블카를 딱 타려면 그 전에 할 일이 있습니다. 첫 번째가 아이스크림. 이거 기가 막힌 아이스크림입니다. 아이스크림에다가 또한 이게 뭔지 아십니까? 떡볶이입니다. 이 설악산 떡볶이. 이야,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 이야, 아우, 벌써 빛깔부터 그냥, 아우, 이야, 이거 아주 그냥 시뻘건 게 설악산 닮았네요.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떡볶이 먹고 3번 죽었다 살아났습니다. 정말 맛있죠? 이 떡볶이를 다 드시고, 단무지도 드시고, 아이스크림도 드시고, 그리고 케이블카를 타고 쭉 올라가서 정상에서 봅시다. 두 손 들고 만세. 다시 한번 두 손 들고 만세. 너무 너무 맛있다.